출애굽기 7장 이제 드디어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이제 이적을 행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하는데 바로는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 더 괴롭히죠. 그래서 모세가 힘이 들어가지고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왜 나를 이렇게 보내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내 말을 듣지 않는데 바로가 어떻게 듣겠습니까? 하며 또 한 발짝 뒤로 물러서죠. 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북한 정권이 붕괴되어서 북한 주민들이 자유를 누릴 수 있을까? 어떻습니까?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북한 정권이 붕괴되어서 북한 주민들이 자유를 누릴 수 있을까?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북한 주민은 한 번도 자유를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일제시대 때에도 자유를 경험하지 못했고, 조선 왕조 시대에도 자유를 경험하지 못했고, 한 번도 자유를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므로 자유가 얼마나 좋은지를 모르는 분들이다. 그래서 또 북한 체제를 반대할 만한 이런 세력이 없다는 거예요. 워낙 철통같이 5 담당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민들을 감시하기 때문에 북한 정권에 반대할 만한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세력들이. 또 무엇보다도 정보가 공유되어야 하는데 정보가 주민들 사이에서 공유가 되지 않기 때문에 평양에서 일어나는 일, 신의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서로 모르기 때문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북한 정권이 붕괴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애굽에 이제 400년간 이제 이스라엘이 어쨌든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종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노예 생활하면서 이스라엘이 과연 해방될 수 있을까? 해방이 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유롭게 해방은 돼서 아무튼 어려움을 겪지 않고 그냥 그 땅에서 자유롭게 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과연 가나안 땅으로 다 이주할까, 다 이사 갈까 하는 겁니다. 요셉 때 그의 조상들이, 그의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들이 자유를 경험했기 때문에 자유의 소중함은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과연 가나안 땅으로 모든 사람들이 이주할 수 있을까? 한두 사람도 아니고 200만 명인데, 예. 해방만 시켜주면 좋다. 자유만 주면 좋다. 우리는 여기서 살겠다. 그런 사람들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예, 굳이 가나안으로 갈 이유가 없죠. 애굽 땅에 거기서 터를 잡고 사는데 굳이 가나안 땅으로 새롭게 이주할 그럴 이유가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 후손들에게 주겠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죠. 하나님 말씀이죠. 창세기 15장 18절 말씀에 그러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겠다 그럽니다. 애굽강에서부터 유브라데까지 땅의 경계를 정해 주셨어요. 창세기 15장 13절 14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예, 하나님이 벌써 이미 그 전부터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해 놓으셨어요. 주님의 이 계획에 의해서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고 그 애굽에서 많은 고생을 통하여서 어쨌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죠. 예. 그리고 주님은 야곱에게요, 애굽으로 내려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46장 3절에서 그렇게 하죠. 예. 이제 세월이 흘러가지고요, 때가 됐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도 세월이 오래 흐른 것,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도 세월이 많이, 그렇죠? 많이 흘렀는데 이제 때가 됐습니다. 주님이 모세를 준비시켰고요. 그 모세가 이제 바로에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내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예. 바로는 당황하죠.
이스라엘이 바로의 백성이잖아요. 그런데 뜬금없는, 정말 모세가 죽은 줄 알았는데 40년 후에 나타난 모세가 자기한테 내 백성을 보내라 하면서 하니까 정말 바로는 당황할 겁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이 자기 백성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모세라고 하는 정말 힘도 없는 노인이 나타나서 <laughs> 바로는 정말 귀에 안 들리는 거죠. 예. 아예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것이 오늘 23절에 그렇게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보죠. 23절, 23절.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다 그럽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고 요술사들이 던진 뱀도 지팡이도 뱀이 됐는데, 아론이 던진 지팡이가 요술사들의 그 뱀을 집어삼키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래도 바로는 아이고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 버립니다. 예. 모세가 지팡이를 가지고 나일 강물을 치자 그 나일 강물이 다 피로 변하고 물고기들이 죽고 마실 물이 없게 되는 이런 이적을 봐도 바로는 꿈쩍을 하지 않아요. 관심을 갖지 않는다 그럽니다. 하지만 아무리 부정하고 거부해도, 그죠? 바로가 아무리 부정하고 거부해도 하나님의 뜻은 세워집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이 말씀을 계속 볼 겁니다. 하나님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죠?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부터 계획을 가졌어요. 그런데 바로가 아무리 권력이 있다고 해도, 바로가 정말 하나님과 같은 그런 권력이 있다 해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비전을 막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죠. 네. 이 땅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이대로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때가 언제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주님과 깊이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할 줄 압니다. 아멘.
애굽이 망할 때까지 하나님과 맞서면 안 됩니다. 바로는요, 권력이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하고 맞서도 될 것 같다 해서 계속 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계속 여기 볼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큰 심판을 내린다 하는 것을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죠. 4절, 5절 한번 읽어보죠. 4절, 4절 같이 읽죠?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이렇게 알면 안 되는 거죠. 그죠? 큰 심판을 내리고 하나님의 큰 권능이 나타날 때까지, 다시 말해서 애굽이 거덜날 때까지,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알면 안 되죠. 예. 바로는 아주 바보입니다. 예. 계속 볼 거예요. 자기가 가진 것이 신이라도 된 것처럼, 자기가, 애굽 사람들은 바로를 신으로 여기죠. 신이라도 된 것처럼 대단하면요, 내가 가진 것이 대단하면 이와 같이 돼요. 큰 심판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요, 단번에 알아야 되겠습니다. 아, 주님의 뜻이 이거구나. 그러면은 그쪽으로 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괜히 내 엉뚱한 생각이나 경험이나 지식 이런 것을 가지고 자기 이익과 관계된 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편에 서면 안 됩니다. 아, 주님의 뜻이 이거구나 하면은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고집필 일이 아니죠. 하나님인 줄 알아야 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 주님의 뜻이 어떻게 나타나셨는가 돌이켜보면요, 아, 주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것이 그래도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알게 돼요.
우리가 정말 별것도 아닌 이 세상 일로 말미암아서요, 자꾸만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편에 서면 안 됩니다. 네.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 그랬어요. 주님이 그렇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죠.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면은 온전한 사람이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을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처럼 엉뚱한 방향으로 그렇게 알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후에도요, 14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14장은 14장 18절 말씀. 이제 하나님을 아는 것, 이렇게 알면은 정말 안 되는 겁니다. 14장 18절. 홍해를 건널 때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럽니다. 14장 18절 같이 한번 읽죠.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게 마지막입니다. 애굽의 바로가 마지막입니다. 장자의 죽음까지 다 경험하고 나서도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결국 멸망당하는 겁니다. 홍해에서 수장되고 말아봅니다. 네, 끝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뜻이 무엇이다 하는 것이 내 속에 우선적으로 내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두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리고 온 세상을 향한 지금 코로나 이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것도 결정해야 될 때가 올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이 그거예요. 주님을 알아야 되겠다 이겁니다. 하나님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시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사귀어야 합니다. 깊이 있게 하나님과 사귀어야 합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오늘 새벽에 주님의 마음이 나와 이 발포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선적으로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다 하면은 내가 수모를 겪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그건데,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시는데 순종하셔야 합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그보다 더 사실은 목회자인 저는요, 이 시대를 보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결정의 순간이 오는구나 그럽니다. 그 시간이 너무 급하게 오면 안 되니까요. 예. 어쨌든 기회가 있을 때 더 깊이 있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과 깊이 더 사귀고, 아, 주님이 이렇게 뜻을 갖고 계시는구나. 그러면 나는 그 편에 서야겠구나. 그리해야 할 줄 압니다. 엘리야가 그러죠. 예. 바알과 아세라 거짓 선지자들과 대결할 때 머뭇머뭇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어느 편에 설 것이냐? 바알 편에 설 것이냐? 하나님 야훼 여호와 편에 설 것이냐? 결정하라 그럽니다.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편에 서야 합니다. 네. 그게 하나님 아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가 급변하게 변하기 때문에요, 더욱더 정신을 차려서 세상 헛된 것들에 마음 뺏기지 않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라 말씀해 주시니 고맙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처럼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힘을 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별것도 아닌 세상 일 때문에 마음 뺏겨가지고 잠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가 이 시대를 볼 때마다 정말 자다가 깰 때가 된 줄 벌써 이르렀는데 아직도 잠들어 있는 성도가 있다면 이 말씀을 들으면 깨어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아는 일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과 깊이 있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귈 수 있는, 그래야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바르게 파악할 수 있는 주의 모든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